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 거래량이 꽤 많이 동반이 되면서 자, 급등하는 모습이었는데 거의 이제 상한가 부분까지 기록을 했다가 좀 윗꼬리 달고 내려왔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관련주로 알려져 있죠. 자, 비트코인 관련주들 오늘 대체로 흐름 좋았습니다. 비덴트도 그랬고요. 근데 오늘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올라간 흐름에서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 중국 시진핑 주석이 이제 블록체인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된다 라고 이제 말을 한 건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중국 공산당 중앙위원회 연구 모임에서 이제 블록체인이 주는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한다 라고 하면서 블록체인 기술과 산업의 혁신적 발전에 속도를 내야 한다 라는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원래 중국 정부에서는 뭐 블록체인이던 뭐 암호화폐든 이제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크게 긍정적인 입장이 아니었는데, 이번 발언을 통해서 좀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회유된 게 아니냐라는 투자자들의 의견을 기반으로 해서 좀 매수세가 몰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급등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이슈 자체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비트코인이라는 거 자체가 사실 언제였죠? 자, 이때쯤인데 2017년 말에서 한 2018년 초까지 엄청나게 대시세가 나왔다가 이제 밀렸습니다. 자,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야 돼요. 그래야지 매수세가 좀 붙으면서 흐름이 좋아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자체가 옛날처럼 그렇게 열정적으로 열풍을 부는 모습은 잘 안 보입니다, 사실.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뭐 지금 당장에서 접근하기에는 좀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고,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모멘텀 자체도 나쁘진 않으나 뭐 이거를 가지고 모멘텀을 가지고 매수하기에는 조금 어느 정도 부담스럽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비트코인이 마음에 든다 하시면 비트코인을 하시는 게 낫지 굳이 비트코인 관련주를 매매하실 필요는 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근데 오늘 보유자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 흐름에서는 자, 61선도 지지를 했고 121선에서도 저항 구간에 맞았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지지와 저항 구간은 일단 명확해진 흐름인데, 좀 여유있게 지지선을 보자면 61선까지는 봐야겠고, 좀 더 타이트하게 보자면 3,000원 선 이탈 여부가 이제 지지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항 구간은 일단 오늘 고점이 이제 3,385원인데 이 구간을 이제 한 2, 3거래일 이내에 단봉 흐름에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받다가 재차 이제 5일선이 올라오는 그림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느냐, 이 부분이 제일 관건이 될 텐데, 자, 이 3,385원을 돌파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다시 한번 4,000원 선까지는 한번 시도해 볼 구간은 여력이 있습니다. 네, 4,000원 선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지만 그 이상 가기에는 사실 여기서도 매물 구간이 꽤 많습니다. 4,000원대에 도달하면은 음봉, 음봉, 음봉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대체로. 그렇기 때문에 4,000원권에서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 번만 말씀을 드리면은, 자, 3,000원에서 2,800원 사이가 지지라인, 4,000원 선 구간이 저항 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관련주들은 아무래도 한번 수급이 무너지면은 쉽게 빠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인기가 있을 때 단타로 접근하는 건 괜찮지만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기에는 아직 좀 무리가 있다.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